요즘 비 소식이 참 잦은데요. 오늘도 전국 흐린 가운데 점심시간 이후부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비가 오지 않아도 전국 하루 종일 흐리겠습니다. 퇴근길 무렵까지 중부지방에는 5~40mm, 남해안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는 60mm 이상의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강원 영동에는 저녁 9시부터 자정 사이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크고 튼튼한 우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국의 파도가 아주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안은 풍랑주의보와 강풍주의보가 함께 발효돼 있으니까요. 해안가 접근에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분간 파도는 거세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회색빛을 띠겠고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 제주에 5~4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높게 오르겠는데요. 서울 29도, 춘천과 청주 25도, 홍성 28도로 후텁지근하겠고 동해안은 20도 미만으로 내려가는 지역이 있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식중독 지수가 높아지겠으니 음식 드실 때 꼭 익혀서 드시고 위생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공기질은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 오존 농도는 보통 단계로 깨끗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